안녕하세요. 10월이네 금요일 영상 또 시작해 보겠습니다. 날짜가 너무 잘 갑니다. 어느새 또 금요일입니다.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. 예쁜 아이들 또 이렇게 오늘 준비한 아이들입니다. 먼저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오늘 준비한 아이들 이렇게 사진 보여드리고요. 영상 시작해 볼게요. 자, 오늘 준비한 아이들 이렇게 먼저 보여드리고요. 자, 요 아이 하울시아 몇 개 또 소개 먼저 해볼게요. 볼루시 금입니다. 볼루시 금. 이렇게 금 잘 들어있는 요 아이. 자, 사이즈는요. 자, 지금 10cm 분에 이렇게 있습니다. 10cm 분에 약 6cm 정도 되는 아이예요. 요 아이 8만원 가는 아이입니다. 8만원 가는 볼루시금. 금 잘 들어있죠? 자, 요 아이 요렇게. 자, 요 아이 뭐 뿌리는 굉장히 지금 자리 다 잡은 아이예요. 이렇게 짱짱하게 자리 잘 잡고 있는 요 아이 8만원 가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이쁘죠? 자, 그리고 레투샤 요 아이는 만원짜리예요. 근데 건강하고 예쁘죠? 요 아이 만원 가겠습니다. 그리고 대흑천 금입니다. 요 아이는 예쁜 아이죠? 대흑천 금. 요 아이 65,000원짜리인데 6만원에 가겠습니다. 대흑천 금 6만원에 하나 가겠습니다. 사이즈 10cm 분에 있는 아이 이렇게 지금 사이즈는 요 아이도 6cm 정도 됩니다. 6cm 정도 되는 아이 대흑천금 6만원. 자, 연말이라 요즘에 너무 어렵습니다. 그래서 제가 조금씩 착하게 가봅니다. 요 아이도 예쁘죠? 굉장히 예쁩니다. 요 아이도. 자, 요 아이 하나비 금 25,000원 갑니다. 하나비 금이에요. 예쁘죠? 요 아이도 하나비 금입니다. 사이즈가 요 아이도 6cm, 요 아이도 6cm 되는 아이 25,000원.
25,000원 가겠습니다. 하나비금. 자, 그리고 이 아이도 제가 너무 이뻐서 대품으로 키운 아이예요. 이 아이는 제가 매장에서 오래도록 키운 아이, 로지나라는 아이예요. 이 아이는 물도 예쁘게 듭니다. 자, 이 아이 제가 굉장히 예쁘게 키워서 지난번에 30,000원짜리 하나 판매했는데요. 이 아이는 제가 20,000원만 받고 판매하겠습니다. 이 아이는 한 몸짜리 너무 예뻐요. 20,000원에 로지나 이 아이 15cm 됩니다. 15cm 분해서 지금 넘쳤어요. 분갈이 해주시면 아주 예쁘게 잘 큽니다. 이 아이 물도 예쁘게 들고요. 20,000원 가겠습니다. 로지나. 그리고 마소니아는 묵은둥이 굉장히 지금 15cm 분에 이렇게 큰 아이예요. 이 아이는 이렇게 대품 사이즈예요. 이 아이는 20,000원 가겠습니다. 20,000원. 꽃도 굉장히 크죠. 그래서 사이즈가 커서요. 묵은둥이라서 좋습니다. 자, 이 아이 20,000원 가겠습니다. 마소니아 대품이죠. 이 아이는 구근도 굉장히 좋은 아이입니다. 그리고 이제 또 마지막으로 이제 하월시아는 이 아이 아트로푸스카 뮤턴트라는 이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좀 가격 있는 아이죠. 요렇게 굉장히 고급스러운 아이예요. 이 아이도 제가 오래도록 키운 아이라고 했었죠. 이 아이는 이렇게 자구를 많이 달았어요. 지금 요 사이즈 분 사이즈가 15cm 분이에요. 15cm 분. 이렇게 자구를 많이 달았어요. 보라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검색해 보시면은 굉장히 가격이 있는 아이인데 60,000원 드리겠습니다. 60,000원 보낼게요. 자, 굉장히 예뻐요. 아트로푸스카 뮤턴트라는 아이입니다. 자, 이 아이 60,000원, 15cm, 15cm입니다. 자, 이렇게 이제 하월시아 쪽은 제가 요만큼 보여드리고요. 분생 한 몸짜리, 한 몸짜리입니다. 꽃이 이렇게 지금 6두짜리인데 올라왔죠? 이 아이 15,000원 하겠습니다. 15,000원.
루비 15,000원 하겠습니다. 착하죠? 착합니다. 아주 작지 않아요, 저 아이. 그리고 요 아이는 귀가 보배사입니다. 25,000원 하겠습니다. 귀가 보배사. 귀가 보배사. 요 아이 자구 달면 되게 이쁘죠, 요 아이도. 근데 아직 자구는 없습니다. 자구는 없는데 금방 자구 다를 거예요. 일본 오베사처럼 자구 많이 다른 아이예요, 요 아이. 자구 달 때 됐습니다, 요 아이. 일본 오베사처럼 자구 많이 달아요. 사이즈가 좋아서 자구 잘 많이 다를 것 같아요. 25,000원 가겠습니다. 그리고 요 아이. 요 아이는 무자 복내공. 요렇게 사이즈 좋죠? 요 아이는 사이즈 좋아요. 무자 복내공입니다. 무자 복내공이 이렇게 사이즈가 좋은 아이들이 없는데 50,000원 가는 아이입니다. 50,000원 가는 아이. 이렇게 꽃이 많이 폈던 아이예요, 이 아이가. 자, 사이즈 10cm 분에 있는 아이입니다. 자, 무자 복내공 4두짜리입니다. 4두. 자, 얼굴 하나짜리도 30,000원씩 했었죠? 자, 이렇게 50,000원 갈 거고요. 요 아이 또 오늘 하나, 어제 하루 저기 하나 할인한 아이 판매되었고요. 요 아이 또 하나 할인 들어갑니다. 요 아이도 65,000원에 75,000원짜리 10,000원 할인 들어갑니다. 자, 요 아이 이렇게 금 좋죠? 요 아이도 하루에 하나씩 제가 할인을 합니다. 자, 요 아이 실생아이 특이종이죠. 요 아이도 요런 아이들 할인 안 합니다. 요런 아이들은 사실은. 근데 투구 65,000원 할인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요 아이도 월세계입니다. 월세계. 월세계 사이즈 좋은 아이. 요 아이까지만 20,000원에 판매할 거고요. 다음 서부터는 25,000원씩 합니다. 요 아이 사이즈가 너무 좋아서요. 계속 제가 키운 아이인데 20,000원씩 판매했는데 사실 30,000원씩 판매해야 되거든요. 요 아이 사이즈가 너무 좋아서 30,000원씩 판매해야 되는데 계속 제가 20,000원씩 판매했어요. 네, 다음번에 올라갈 때는 30,000원씩 판매합니다. 요 아이 사이즈 너무 좋아요. 오늘까지만 20,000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다음에 올라갈 때는 30,000원에 판매합니다. 20,000원 갑니다. 그리고 코피아포아 요 아이 40,000원짜리입니다.
자, 큰 사이즈는 판매가 다 되었고요. 다시 입고 되어야 됩니다. 요 아이 40,000원짜리. 요 아이도 지금 15cm 분에 이렇게 가득 찼어요. 40,000원짜리. 15cm 분에 가득 찼어요. 지금 요 아이 사이즈가 17cm 정도 됩니다. 17cm. 17cm 정도 되는 아이 40,000원 가겠습니다. 실생 아이 너무 좋죠. 요 아이도. 자, 요 아이 이렇게 넘쳤어요. 15cm 분에서 깨끗하고 좋습니다. 40,000원 갈게요. 그리고 요 아이도 이제 세 아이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. 라오치 25,000원 갑니다. 라오치 25,000원 가는 아이 세 아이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. 꽃 필 때에 돼서 꽃 피면 요 아이 금방 나가버립니다. 요런 군생이 없어요. 더 이상 이제 못 가져옵니다. 자, 요 아이 세 아이 나가면 없어요. 라오치 25,000원 갑니다. 또 리 요 아이도 거의 판매됐어요. 다 돼갑니다. 요 아이도 요 아이 35,000원 가는 아이입니다. 35,000원 가는 아이. 자, 요렇게 묵은둥이 한 몸짜리 너무 예쁜 아이. 꽃필 때 요 아이도 이제 꽃 피면 판매는 금방 되죠. 지금 꽃이 이렇게 얘는 꽃이 안 피어도 이렇게 예뻐요. 자, 요 아이 35,000원 가겠습니다. 리. 자, 35,000원 갈 거고요. 그리고 요 아이 새설입니다. 너무 이쁘죠? 요 아이를 세상에 저 다이에다 놨는데 아무리 들어도 안 들어지는 거예요. 바닥에서 떨어지질 않아요. 왜 이렇게 안 떨어지나 했더니 요 다이 밑으로 뿌리가 뻗어가지고 <laughs> 이 구멍으로 뿌리가 두 개가 뻗어서 나가가지고 밑으로 쳐져가지고 들리지가 않아요. 이게 아, 세상에 뿌리가 밑으로 들어갔어요. 지금 뿌리가 그만큼 좋습니다. 요 아이 너무 좋죠? 뿌리 굉장히 좋은 아이입니다. 밑으로. 지금 이 분 사이즈가 몇 사이즈인지 20cm 분이에요. 20cm 분. 식물 사이즈가 16cm. 자, 요 아이 요 아이 가격이, 이거를, 자, 너무 좋죠. 너무 지금 요 아이 자체가 너무 이쁜 아이예요. 사실 요 아이가 너무 금보다도 더 이쁜 아이예요. 퀄리티가 좋은 아이거든요. 요 아이 4만원 갑니다. 4만원. 너무 이쁜 아이예요. 새설이 저희 집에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 아이가 굉장히 이쁜 아이 4만원 갑니다. 뿌리도 굉장히 좋고요. 퀄리티 좋은 요 아이 4만원 가겠습니다. 20cm 분에 들어있는 아이예요. 새설. 자, 그리고 요 아이는 백조. 착하게 하나 가보겠습니다. 5만원 갈게요. 5만원 가겠습니다. 백조. 요 아이 6만원 가는 아이 오늘 하나 특별히 5만원에 하나 가보겠습니다. 오래간만에 백조 오래간만에 하나 올려봅니다. 5만원에 가봅니다. 그리고 요 아이 오큐타라고도 하고요. 요 아이 이름이 너무 많아요. 요 아이 이름이 정확히 어떤 이름인지 모르겠어요. 아무튼 코피아포아 속입니다. 요 아이 흑광한 사촌이라고도 하고요. 아무튼간 굉장히 알 수 없는 오큐타라고도 하고 무슨 그냥 실생인데요. 실생입니다. 자, 요 아이 꽃도 예쁘고요. 흑왕한 사촌입니다. 흑왕한 사촌. 자, 요 아이 사이즈 한번 볼까요? 일단 실생이어서 좋습니다. 사이즈 8cm 정도 돼요. 8cm. 8cm 정도 되는데 자구가 뺑 둘러 있어요. 새끼까지 하면 굉장히 많아요. 지금 새끼가 이렇게 덕지덕지 붙었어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거의 9개 정도 돼요. 9두 정도. 9두 정도 됩니다. 요 아이 8만원 갈게요. 8만원. 8만원 가겠습니다. 네, 오큐타라고 합니다. 요 아이가. 자, 요 아이 8만원 가겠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너무 제가 좋아서 제가 작년서부터 계속 지금 키우고 있는 아이인데 뿌리가 굉장히 좋을 거예요. 이 아이 지금 꽃대 올리고 있을 거고요. 꽃대 나옵니다. 지금 꽃대 이렇게 나오네요. 꽃대 나옵니다. 이렇게 나오는 거 보이시죠? 이렇게 이 아이 2만원 갑니다. 사이즈 좋아요. 12cm 분에 있어요. 12cm 분에 밥이 많죠? 굉장히 좋습니다. 이 아이 지금 몇 개 지금 제가 가지고 있어요. 요런 아이들. 꽃은 핑크색, 노란색, 주황색. 주황색이 아니라 그게 뭐라 그래야 되나? 아무튼 세 가지 색 중에 무슨 색인지는 몰라요. 펴봐야 합니다. 이 아이. 자, 2만원 가겠습니다. 사이즈 좋고요. 뿌리도 좋습니다. 이 아이 굉장히. 자, 묻혀 있어서요. 올려 심으면 됩니다. 당선 2만원 갈 겁니다. 그리고 요 아이들도 꽃이 지금 곧 필 거예요. 얘는 지금 체리톱스 요런 색깔이에요. 체리톱스 너무 이쁘죠? 그리고 자제옥, 제옥 얘네들이 꽃이 피면 얼만큼 또 이쁜 거 아시죠? 곧 꽃이 필 거예요. 이렇게 3종 세트에 제가 2만원 갑니다. 3종 세트에 2만원. 3종 세트 2만원 갈 겁니다. 그리고 요 아이는 낙엽선인장 또 꽃 아시죠? 낙엽선인장 꽃. 진짜 낙엽선인장 꽃도 또 예뻐요. 그 낙엽선인장이 공작선인장 꽃 거의 그 비스무리하게 꽃이 피거든요. 진짜 요 아이 꽃도 이쁩니다. 여름에는 밖에 내놔도 되고요. 마음대로 아주 밖에서 잘 자라는 아이예요. 요 아이. 요 아이 15,000원 갈 겁니다. 15,000원. PC 선인장입니다. 이것도 PC. 이것도 꽃 제가 첨부해서 넣어드릴게요. 꽃 정말 예쁘게 잘 피는 아이예요. 요 아이도. 요 아이도 꽃대가 어디서 제가 하나 본 것 같은데, 얘 이 정도 되면은 꽃대 나와요. 여름에. 자, 요 아이 또 15,000원. 자, 이렇게 15,000원씩 갑니다. PC도 15,000원, 낙엽도 15,000원. 이렇게 15,000원씩 이렇게 보내드릴 겁니다. 오늘은 또 이렇게 요 정도로만 소개를 마치고요. 내일 또 새로운 아이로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